어우야!
회장님.
신인 모델 김칠두 선생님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네.
뭐야? 저 결제 좀 부탁드립니다. 사지 마. 예? 사지 마. 순대국밥집에서 순댓국 나르시던 분이었어.
예.
지금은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셔. 아, 나 완전 뻑갔어 이 아저씨한테.
드라마 좀 주인공 이름 같기도 하고.
드라마 주인공 같죠?
네.
어? 야, 저 새끼 비춰봐봐. 아, 저 새끼 보면 진짜 한숨이 나와갖고 죽겠다 저거 씨.
왜, 아유, 아유, 씨.
아유, 왜. 진짜 죽여버릴라 진짜. 야.
아.
아유, 아유, 씨, 아유, 씨. 네. 야, 너 머리 언제 감았어?
어제 감았어.
아침 일어나면 감아야지. 야, 아이젠틀맨 갖고 와. 아, 나 이 새끼 진짜. 일로 와. 좋잖아. 너 진짜. 아, 씨.
아이고.
아유, 씨. 야, 이제 향이 좋잖아. 이 새끼 얼굴 찍어봐봐. 따라 나와. 따라 나와, 씨. 따라 나와. 할 게 있어. 따라 나와. 따라 나와, 씨. 빨리 따라 나와. 빨리 나와. 들어가. 앉아. 앉아. 빨리. 안녕하세요. 지저분한 데 있잖아요. 이런 볼라인, 이런 끝, 요것도 라인 요거 살려주시고 끝에 볼라인 좀 잘라주시고 요거 밑에만 조금 잘라주시겠어요? 아, 잘 됐네. 따라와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로 와. 야.
봐봐. 봐봐, 스타일 봐봐. 애 어때?
와.
얼마나 깔끔하고 좋아. 모델 닉네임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모델명. 이거 어때? 김칠두 선생님이잖아.
예예.
그거 그 선생님 모습 보고 우리가 지금 이거 컨텐츠 만든 거잖아.
예예.
김육두 어때? 육두. 육두 문자가 나오니까. 넌 모델명은 이제 김육두야. 우리 김육두 여러분들의 고개 당당하게 내밀어. 우리 김육두 <laughs> 여러분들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앉아. 앉아. 비비. 기다려. 머리 까봐. 머리 까봐. 까봐.
너희 같은 새끼들 때문에 민주주의가 안 되는 거야, 이 새끼들아.
어?
개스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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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스비.
아, 네.
너 진짜 장난 같아 보이지만 나 진짜 진지하게 하고 있어, 진짜로. 드라이, 드라이. 야, 얼굴 좀 웃어.
네.
어? 야, 진짜 김육두다, 이제 김육두. 모델 라인 저쪽 뒤에서부터 걸어오면 되겠죠?
어? 뭡니까 이건 또?
어? 아이젠틀맨.
여기 왜 강조를 하시는 걸까요, 선생님?
젖꼭지에서 향기가 나는 그런 남자가 됐으면 좋겠어. 자, 슛 들어갈게요. 슛. 네. 맞춰주고. 오케이. 라인. Let's go. 액션.
어우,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아.
요거 잡았을 때 18 느낌 나는
<laughs> 관련 없는 돌잔치집도 그냥 다 들어갈 수 있는.
네, 안녕하세요. 버거형입니다. <laughs> 우리 배우 서동구라는 후배는 제 옆에서 한 10년 넘게 같이 있었던 후배입니다. 정말 왕성하게 활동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지금 김칠두 선생님처럼 제2의 인생을 제가 한번 만들어주고 싶습니다.
강한 남성미가 좀 보여줘야겠다.
혹시 뭐 쇼핑몰이나 어떤 모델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, 업체 대표님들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배우 서동구에게 정말 좋은 기회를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베르사체 거라고 했는데 킹덤 보이라고 써 있어.
우리 동구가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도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뭔 느낌인지 알겠어?
버거형도요, 그 업체의 홍보를 도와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정말 살면서 좀 오늘 가장 좀 뜻깊고 좀 뿌듯한 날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동구에게 많은 기회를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도움 주시는 모든 업체 대표님께
어이.
무릎 꿇고 <laughs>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 많이 도와주십시오. 우리 동구 모델 좀 많이 주셔서 동구가 먹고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. 저도 홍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업체 대표님들, 우리 동구 모델로 많이 써주세요. 어우야.